마크를 붙이겠습니다.
그래도 참. 그 모양 따라 이렇게 박아줘야 되니까.
아,
요거는 이제 땀수 조절인데 이게 숫자가 클수록 넓게 박혀.
넓게. 네.
이게 쫌쫌할수록 이제 이 밑에 찝히지 않게 요렇게 조금 조금 박아야 될 경우가 있어서 내가 쭉쭉 박는 것보다는 조금씩 이렇게 박는 거. 요로발을 들었다 떼었다.
방금 저기를 누르는 거는 무슨 작용하는 거예요?
여기 누르는 거야?
네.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가시발이. 가시발이. 이게, 응, 가시발이라는 거는 이제 그 뭐라 그러나 더 견고하게 하라고 왔다 갔다 하는 거.
가시발이. 아, 네.
이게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해서 이제 이거 자동 아니어도 요걸 누르면 이렇게 도매가 쳐져요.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도 되고 얘를 해도 이게 뒤로 가져요. 똑같아요.
아, 세 가지가 똑같네요.
똑같아. 근데 이제 예, 똑같은데 이제 자기 이제 습관에 따라서
네. 음,
아, 여기 하다가 그냥 여기서 가까우니까 이렇게 할 사람도 있고 자기는 옛날부터 이거로만 해서 이것만 된다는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돌리면서 이게 쭉 박을 때는 이게 안 돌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들어서 모양을 조금 틀어서 이렇게 하면은 동그라미도 잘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아, 네.